영상이야, 영상.
아, 눈부셔.
그러니까 눈 너무 부신데?
서운한 ENFP.
<laughs> 유난, 유난. 야, 근데 진짜 따뜻한데? 바람 진짜 안 불지 않아?
너무 좋다, 완전.
오늘 어제보다 훨씬 따뜻한 게 진짜 바람이 좀 크나 보다.
저희는 오늘 어디를 가죠?
고기국수 먹으러.
아니야, 어디 어쩌 중문.
정말!
<laughs> 개웃겨. 아. 왜냐면 이렇게 위로 찍으면 뒤에 사람 얼굴 나와.
잘했어.
너네 보여?
아, 근데 하고 있는데.
너네 보여? 아, 그래? <laughs> 알았어. 지훈아, 화내지 마. 얘들아, 맛있게 먹어.
아, 올려줘, 올려줘.
누가 올릴 건데?
동영상 찍은 거 보내줘.
영상?
동영상.
맛있겠다.
우리 텐션
봐야 돼. 친구들.
네.
여기도 봐주면 안 될까?
어디?
지윤이. 와, 날씨 너무 좋아.
안에 돌도 다 보여. 아, 근데 여기서 잡히는 고기는 진짜 싱싱하지 않아?
Oh my god.
뭘 보세요?
야호!
뭐 하시냐고요?
야호!
여기서 뭐 하시냐고요? 여긴 야호 하는 데 아니라고요. ENFP의 동영상이란.
<laughs> 아, 너 사진 봐달라고?
좀 찍으시면.
어, 예쁜데?
어. 맞지. 오히려 앉는 게 더 그걸 수도 있겠다.
어.
안 보여. 어, 괜찮아. 일로 와봐.
아들 하나,
다 같이 손 올리고. 아들 하나, 딸 하나 낳게 해주세요.
딸 하나.
안진 손인청.
<laughs> 아들 하나, 딸 낳게 해주세요. 누가 봐도 네 손이잖아.
정작 관심 없는데.
안 지금 셀카 찍고 있어.
점점 다가온다?
응.
여기까지 아, 못 오겠다, 근데.
아니요. 어?
아, 점점 또 온다.
영상 찍어. 아, 여기 영상 찍어야지. 여기 풍경을 안 찍었구나. 야, 야, 너무 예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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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엄살 부리지 말라고.
알았어.
우리는 아니 어디 있는 스벅인지 말을 해줘야지.
스벅을 갑니다. 여기는 제주도에 있는
아니 제주도 어디 있는 건지 말.
여긴 제주도 서쪽에 있는 스타벅스입니다.
아니 아 짜증나. 뭐?
제주 가멜리아 티?
뭐 많을걸?
이런 거야? 약간 시그니처 메뉴 말하는 거야?
하나랑 블랙 요거트 하나.
2층 자리 있는 거 보고. 괜찮은데 나는?
뭐야 이거?
이거 몰라.
제주도 맛인가?
리치 뭐, 이거 두 개 제주도 맛. 까멜레아. 까멜레아. 나쁘지 않은데?
불량식품 맛 나는데?
응.
구려.
근데 이게 훨씬 맛있다. 까멜레아 힐. 이거 이름 안 붙여.
이거 제주도에서만 살 수 있는 이 음료다. 아, 야, 너무 귀엽잖아.
근데 이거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
그거 무슨 맛이야, 근데?
모르겠어. 무슨 맛인지 모르겠고 그냥
먹어볼래.
약간 뭔가 티맛 나는데?
응.
티백에 티 그.
아, 내가 대체적으로 꽃 향 별로 안 좋아해.
아, <laughs> 표정이 너무 구려가지고. 안 불편해? 엄청 불편하다.
유정아?
안 좋게. 불편하면 안 되고. 여기를 안 줬어.
근데 우리 비상구장
어, 뒤에 사람 너무
너무 못생기게 나오는데?
여기, 여기, 이거.
좀, 왜 뭐지, 서희야?
너무 약간.
서희야 너무 못생기게 나오는데?
아.
맛없어.
와, 진짜 안 먹었네?
너무 맛없어. 먹고 싶어도 못 먹겠어.
애들은 거의 다 먹고 있는데.
너 배고플 것 같아? 안 고플 것 같아?
남겨, 남겨.
자, 스타벅스 하.
와, 지가 선택 개웃겨.
귀여운 빨대.
내 건데.
귀여워. 나쁘지 않아.
고마워, 자랑하고 싶어.
아, 난 나한테 보여주는 줄?
너한테도 보여줘.
예쁘네.
그지? <laughs> 가려버리기. 가자. 안녕. 아, 추워.
아쉽네.
미쳤다. 비주얼 미쳤는데?
움직이진 않네.
어.
뭐야?
면?
나중에 넣어 먹어.
어. 우와. <laughs> 아이스크림 또 먹자.
진짜 오랜만에 먹는.
나는 붕어 싸만코 먹을 건데.
아이스크림 이제 끝이야? 뭐야, 그냥.
어, 그렇네. 왜 이렇게 종류가 없냐?
아니, 막힘이 없어.
없네, 없어. 밖에 없어.
진짜 너무.
어머, 깜짝이야.
아, 내 얼굴? 아.
아니, 계속 뭐 묻은 줄 알고 와. 반지.
내 얼굴 보고 그런 줄 알았지.
지금 애들 다 이게 포토샵 하느라
나 반지 이미 뺐어.
근데 나도 빼긴 뺐.
포토샵 하느라 바쁜 거 보여주려고 했지. 얼굴 안 보여줘도 되잖아.
유정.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응, 이거 맛있다.
여러분, 이것도 맛있어요. 먹으세요. 이클립스.
광고 주세요.
광고. 마스크 참 좋은 광고 주시고. <laughs>
옷을 왜 저렇게 입어가지고 더 그거해. 삼박자가 맞아, 그냥.
그게 레전드였던 거지.
어.
아,
와. 아, 표정이 그리고, 응.
표정 연기가 잘해. 근데 강하게 안 쳐, 그리고 막.
어.
는 비디오 찍는 중.
적당히.
하고 넷플릭스. 뭐 본다고? 주만지.
주만지.
<laughs> 내 볼 고추가 달렸대.
예. 어?
왜 이렇게 좋아해?
이거 뭔가 찍고 있어.
잘하는 게.
응?
처음 봤대.
우리 돈 많이 남았나?
돈 기다려봐.
좀 남지 않았어? 어제 5만 원 넣었으니까?
응, 기다려봐.
아, 그걸로 다 뺏을 수 있으면 돈 안 먹겠다.
안녕, 제주. 어, 아니 사람이 있네? 어라?
끝나야지.
소희 진짜 미안한데 영상에서 남은데 돌려줘.
싫어. 아, 네?
무겁네.
<laughs> 어, 맞네. 공항 도둑. 공항 도둑이. 샀어? 우왕. 이거 다 담배줄.
담배가 좀 얇아.
지훈아 맛있게 먹어. 서로 바뀜.
뭐하냐?
밀딱지기 하고 있네.
싶냐? 버스 왔다, 싫어.
아시아나항공을 타는데 버스를 타고 갑니다. 계열받아. 렌즈 꼈어?
어, 나 왠지 않게 안 보여.
아, 맞네. 출발! 아시아나. 우리 유정이 미래항공사. 예.
예.
언제 타보나. 아유, 일어나 죽겠어, 나. 어, 하늘 봐.
개가.
<laughs> 쳐다 맞았어.
산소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자담배를 포함한 흡연, 승무원의 업무 방해, 전자기기 사용 기준 위반은 항공보안법 저촉사항임을 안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벌써 끝났어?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Asiana Airlines Flight 8946 bound for Seoul.
머리를 맞게 주의해 주십시오. 마스크는 보호자가 먼저 착용하신 후 유아를 착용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바다에 내렸을 때 사용하는.
작작해라, 킵세요.
<laughs> 개 무서워. 개꿀, 개꿀? 아, 이거지. 이게 아시아나지.
이게 서울이지.
그래.
어? 서울 남산.
어머, 깜짝이야. 보고 있었어? <laughs>
너네 버스 시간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우리 엄청 늦어. 맨날 유정이 것만 제일 늦게 나오지.
미안한데 이제 안 나오는데?
어잉? 그러게?
더 살 걸 그랬나?
생각보다 별로 안 샀다, 이거는.
아, 근데 먹을 거 하나도 안 먹어.
맞아.
그래서 안 사. 얘가 먹고 싶은 거로만 사.
지훈이가 쏜다.
예.
예. 왜 이렇게 통통해?
나왔어. 냄새가 좋다니까?
그니까. 와.
You always dream about the bad things every night. Don't know how to.